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뭐지? 난 좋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좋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First Blood.
어이구야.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웬일로 일찍 키셨수?
오늘은 롤을 좀
미니언들이
나하.
해야지.
생성되었습니다.
하이염 TWT님.
이건 또 뭔 일이야?
조합이 이뻐. 상대팀 조합이 초비상이 있고요. 조합이 이래. 미드 몰가에 <laughs> 정글 제드에. 야, 이거 근데 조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조합이 좀 이상한데요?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오케이, 두 개 먹었다. 깨면 나쁘지 않아. 저번에 이제 유체화 베인한테 오지게 털렸었죠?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나하나하.
하이염.
하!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제드 다이브도 가능하기 때문에.
호아! 난 시계를 싫어한다.
오케이, 이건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는 각오하고 먹는 거죠, 대포를 먹을 때는.
정말 조금씩 이득 본다, 베인이. 저렇게 사리면서 베인하네. 베인이
베인 상대로 콩콩이 안 드시나요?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전 물몸 나오면 콩콩이만 써요.
콩콩이도 들어. 콩콩이도 드는데 이번 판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봉풀주가 하고 싶었어. 사실 다른 많은 이유는 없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기는 봉풀주가 좀 더 편해서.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순팔 들다가 없으면 마나 진짜 너무 부족함. 오.
그건 어쩔 수 없지.
지
아, 이거는 먹으려 그랬는데 이걸 못 먹었네.
신의 은총에 따라
까비. 이게 다 놓쳐도 저것만 대포만 잘 먹어주면은 거의 좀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는데. 와, 이걸 그냥 테를 써버리네.
저들의 죽음,
성장 시간 아예 안 주겠다는 거야.
인간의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술이니
당기겠다는 건가? 이거는 집에 갑시다. 아이씨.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집에 갔다 오면 잡는 각이 나와 이게.
결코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 베인 진짜 악랄하다고.
그렇진 않은데 얘는 그렇게 악랄한 베인은 아니에요. 신발 먼저 샀네요.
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네 순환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그렇게 악랄한 베인은 아니야. 그러니까 봉풀주는 이런 킬각을 잡을 수가 있어서 이래서 되는 겁니다.
영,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아슬아슬했다. 그래도 못 잡을 뻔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은 가혹한 유혹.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잡을 뻔했다. 아이고 베인 빠르다 빨라.
학살 중입니다.
한 틱으로 못 잡을 수도 있음. 저렇게 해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비참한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좋아 좋아. 아래쪽도 이기고 있다. 자크가 잘 크고 있네요. 이게 자크 크면은, 자크 크고 베인이 못 크면은 잡을 사람이 없어서. 응. 응.
그릇된 약속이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bottom아, 그러면 아니 된다.
시들어라.
어휴. 이렇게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와드가 돼 있나 보네. 아, 저기 안 맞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능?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으악! 워우! 다행이다. 아, 내 타워골드. 까비. 타워골드 좀 아까운데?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이거 수은을 하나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엥? 너 나 정화 들면 죽어, 모르가나야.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바텀이 왜 그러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유미라서 희망이 있긴 하네요.
죽음을 몰고 온다.
베인 노플. 노플이래, 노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세상의 여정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크지 마라 얘들아. 죽지 마라.
안녕하세요.
하염. 앞 잘하고 있다 얘들아. 우리 조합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맞나?
시대를 초월한다.
1초기 아니겠지? 믿고 있을게 친구들.
연구원장님 안녕하세요. 이분 컨디션 좋네.
떡볶이님 hi. 아, 오늘이라기보단 이번 판 좀 컨디션 좋아. 이거 이쁘게 잘 나오네요.
포탑
얘들아
암흑이 없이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화이팅!
광명도 없.
베인은 아무리 발라놔도 결국 풀템 나오면 베인이 더 좋아서 우리 팀이 지금 찢어야 돼. 지금 이 게임을 끝내야 돼요.
왕이여,
이 게임을 끝내야 돼 지금.
영혼을 공허하다.
잘하신다.
아, 감사합니다. 좀 싸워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이 존나 못해. 그러니까 좀 <laughs> 싸워 얘들아. 참지 마. 베인 들고 나서스한테 짐소리 빨리 한마디 쳐줘. <laughs> 제발. 아, 우리 팀이 살짝 bottom이 망해가지고 불안불안해요. 이기고 싶어. 나만 잘 커서는 이길 수가 없어 이 게임은. 모르가나 베인이라 결국 끝까지 가면 내가 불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자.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예.
나서스 나와서 베인한테.
아니야, 베인 선pick이야. 베인 선pick이고 나서스 후pick이에요.
나서스님 저 타피들 만나서 졌는데.
타피들?
내 인내심
어떻게 해야 하나요?
타피들은 마저 올리면 되는데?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마저 올리고 같이 커요. 타피들은 같이 크면은 나서스가 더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에
연구원장님 방송 기다렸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 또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도 밀었고. 이득 좀 더 봅시다. 잡은 것 같은데?
소멸의
제드가 보여서 참았다. 이건 살짝 빠지고. 빼자. 얘들아 빼. 아니 빼야지 않니?
과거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는다!
결국 끝나지 않는다.
살려줘!
서스하이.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아이영. 패작은 여기도 있어, 얘들아.
내 실력에 보다 마땅한 영혼들이여.
물음표로 둘러싸인 사람이 보인다.
저게 사네, 쌍. 좀 아까운데?
패작은 전구간에 다 있지.
네 영혼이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 게임을 패작 하나 때문에 서레드 누른다는 저 마인드는 너무 마음에 들지 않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op이 이렇게 찢어놨는데 이 새끼가 말이야. 어?
나서스로 운영 어떻게 하나요?
약속, 지옥을 무너뜨릴 수 있다.
나서스로 운영? 운영을 일단 잘 크고 하는 거야. 요즘은 근데 합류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초롱님 추천 감사합니다.
시다.
요즘은 합류하는 게 더 좋아 보여요.
롤 못해먹겠다.
<laughs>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왜 롤 못해먹겠어. 아, mana가 없어. 망할. 운영이라는 건 모든 챔프가 똑같아.
플레 사형 전까지 됐다 이제 키키으.
플레사 0점? 그거는 너의 티어인 것이야. <laughs> 너의 티어를 받아들이거라.
수백 년 동안
나 이제 플레, 아니, 다이아 2.
롤 접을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롤? 롤 접는 건 아주, 야, 로아 하자, 로아. 로아 존나 재밌다. 나 요새 로아 하는데 꿀잼, 핵잼, 빅잼이야.
정글 하려고 정글 미드 했는데 서포 3연속 라이어 되더라.
빵.
로아하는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로아 재밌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가는 중.
로아는 스트레스 받을 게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로아는, 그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로아는 롤처럼 스트레스 받는 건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동영님 구독 고마워요.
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이 순간이
이거는 그걸로 바꾸자. 아이 새끼. 아, 이거 나 그걸로 바꿀라.
전장의 지배자.
빡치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저거 잡았다. 이거는 수은을 가자. 수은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수은을 가서, 수은 가면은 제라스 같은 거 그냥 킬이거든? 회약 거리만 닿으면 킬이거든? 유체화 있을 때. 이것도 수은을 갑시다. 최소풀이야, 최소풀. 수은 있으면. 지금 내가 잘 컸으니까 좀 여유롭게 찍어 누르는 템포로 가봅시다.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그리고 베인 같은 것도 변수가 없어. 수은. 와, 근데 얘 CS는 잘 먹었다. 나한테 그렇게 쳐맞았는데 어떻게 CS를 저렇게 잘 먹지? 하루 종일 CS만 쳐먹었나?
어이구야. 잡고 죽나? 까비. 더 잡을 수 있었겠다.
삶과 죽음,
출연.
까비. 조금 아쉽다.
그 사이에 영생이
top으로 쭉 갑시다. 아, 내가 제압 준 거는 좀 아쉬운데. 내 제압 누가 먹었냐 근데. 시야가 없어서 못 나가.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너무 슬퍼. 몰리 몰리. 나 아득바득 크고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왜 그러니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야.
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연구원장님 안녕하세요.
하이염.
나서스님 상대편이 엠 많으면 어떤 템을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시대를 초월해
그거는 내 영상을 많이 보세요. 그러면 알 수 있어. <laughs> 많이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어우 쉣.
왕이여,
아하.
적을 당했습니다.
와, 개새끼들. 아, 저걸 내가 맞았어. 안 맞았어야 되는데. 이거 방금도 수은 있었으면 사는 건데. 애들이 근데 조금씩 던진다. 이거 안 좋은데 이런 거? 아, 근데 모르가나 위치 안 보였는데? 내가 여기다 와드 해놓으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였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뚜루뚜 빨아빨아! 그렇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열망인가?
암흑이 없이는 광명이 없다.
멸망까지는 아닌데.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어우, 베인 죽이고 싶다. 거리 조금만 줘봐. 죽였지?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의 은총에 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힌트 많이 받으시나요?
친추는 안 받아주고 있어.
적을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근데 내 점멸 좀 아깝다. 안 써도 잡은 건데 조금 아깝네요. 아, 이 점멸 좀 귀한데 나는. 많이 아깝네. 베인이 되게 꾸역꾸역 크고 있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지금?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꾸역꾸역 크고 있어 저게 지금. 나랑 3렙차 가까이 나던 게 지금 이제 1렙차밖에 안 나.
결코 끝나지 않는다.
아이고.
귀찮은 존재 무덤
근데 채팅 나만 쓰나.
내 방송은 원래 시청자가 많이 없어요. 시청자가 별로 없는 방송입니다. <laughs> 나서스 유저가 별로 없잖아. 나이스인데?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열심히 가는 중. 무조건 잡는 중, 무조건 잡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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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학살 중
사실 난 괴물이거든.
구독자 20만 명을 기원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것도 20만이요? 와, 그럼 너무 좋지. <laughs> 그때 20만 찍으면은 아주 그냥 행복하죠.
안될
구독자 20만이면 게리 형이랑 듀오 할 수 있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GG.
GG. 야, 이번 판은 내가 잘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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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을 죽이고 싶진 않은데, 아, 자크 잘했어. 좀 이런 욕설이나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아유 정말로. 1위나 한번 볼까요? 나쁘지 않게 넣었다. 양심 어딨냐 베인아. <laughs> 그럴 수 있지. <laughs> 재밌네.